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채널 터널, 터키 유라시아 터널, 노르웨이 봄나피오르 터널, 이 터널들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바다 밑을 지나가는 해저 터널인데요. 해수가 새서 무너지거나 부식은 되지 않을지 걱정하는 우리의 모습과는 달리 세계 곳곳에서는 아무런 문제없이 안전하게 해저 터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다 밑에 차량이 다닐 수 있는 긴 터널을 뚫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두더지처럼 땅속을 판다고 해서 일명 두더지 머신이라고도 불리는 초대형 굴착 장비인 티비엠입니다. 터널의 역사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동굴벽을 파냈을 때부터 시작하여 금, 은 등을 캐기 위한 광산 개발을 지나 현재의 도로 및 해저 터널까지 많은 기술의 발전을 이루었는데요. 그 기술 발전 끝에 해저 터널을 만들게 해준 티비엠이 있습니다. 티비엠은 Tunnel Boring Machine의 약자인데요. 맨 앞에 있는 cutter head로 터널 전체 단면을 한 번에 뚫어버리는 장비입니다. 터널 굴착으로 인해 생긴 부산물들은 내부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밖으로 내보내지며 굴착이 완료된 벽면은 해수 누수 방지 및 부식 방지를 위해 콘크리트 외벽을 부착해 보강을 합니다. 이렇게 연속적으로 쭉 밀고 나가면서 터널 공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장비 크기만 보아도 비싸 보이죠? 네, 맞습니다. TBM 장비의 가격은 수십억에서 수백억까지 하며 터널을 뚫는 굴착면의 직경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비싼 비용에도 불구하고 TBM 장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화약을 터뜨려 터널을 뚫는 재래식 발파 방식에 비해 진동, 소음, 분진이 적고 터널을 뚫자마자 콘크리트 블록으로 벽면을 마감하기 때문에 발파 공법처럼 터널 시공 과정에서 나오는 지하수를 지상으로 다 빼낼 필요가 없어 지하수 고갈에 따른 지반 침하 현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민원이 제기되기 쉬운 도심 구간과 안정성이 특히 요구되는 바다를 가로지르는 해저터널, 강 아래를 지나는 하저터널을 만들 때 적합한 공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가장 비싼 티비엠은 지름 십칠 점 오 미터, 무게 육천칠백 톤, 칠 층 높이 건물 규모의 스물다섯 명의 엔지니어가 탑승할 수 있는 버사인데요.
언뜻 보면 거대 크기의 기차 같은 모습을 갖고 있는 이 티비엠은 한 시간에 사십일 센티미터, 하루에 약 십 미터 정도를 굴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버사는 스페인의 드라가도스사가 디자인하고 일본의 히타치 조선사가 제조한 세계 최대의 터널 굴착 장치로서 현대공학 기술의 경이로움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에스케이건설에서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유라시아 해저 터널을 시공했는데요. 이때 사용된 바예지드라는 티비엠은 지름이 아파트 오 층 높이와 맞먹는 십삼 점 칠 미터에 총 길이 백이십 미터, 무게는 삼천삼백 톤이라고 합니다. 오스만 투르크 제국 전성기를 이룬 술탄의 이름을 딴 일디림 바예지드에서 이름을 따왔는데요. 바예지드는 설계와 제작에 십오 개월, 터키 현장으로 운송하고 조립하는 데만 오 개월이 걸렸다고 하며 독일에서 터키로 운송하는데 이십억 원이 넘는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경제성에 있는데요. 터널을 뚫는 것이 다리를 만드는 것보다 공사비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더 저렴하며 기상 악화 시 바다 위를 지나는 교량보다는 터널이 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진 같은 자연재해 시에도 땅 밑에 있는 구조물은 지상에 있는 교량보다 지진에 대한 저항력이 훨씬 큽니다. 왜냐하면 지진은 판을 이용해서 움직임을 전달하는데 땅속에 있는 터널 구조물은 지반의 움직임과 같이 움직여서 비교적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해외에서도 전통적인 터널 굴착 방법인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하는 발파 공법을 줄이고 티비엠을 활용한 기계화 터널 시공 방식을 늘리는 추세이며, 싱가포르에선 지하 터널의 모든 구간을 TBM 공법으로 시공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앞에 잠깐 언급을 드렸듯이 재래식으로 터널을 뚫는 방법, 즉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한 발파 방식으로 터널을 뚫는 방법이 있는데요. New Austrian Tunneling Method, 줄여서 나툼이라 불리는 이 공법은 천구백오십칠 년에서 천구백육십오 년 사이에 오스트리아에서 개발되었는데요. 터널에 구멍을 뚫어 다이너마이트를 넣고 폭발시킨 뒤 환기를 시킵니다. 그 뒤에 떨어진 암반들을 처리 후 터널 벽면을 쇼크리트라 불리는 보강재로 보강하고 마지막 라이닝 콘크리트를 타설해서 완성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도로, 철도 등의 지하 건설에 쓰이며 특히 지하철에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TBM 공법과 양대 산맥을 이룰 정도로 건설에서 중요하며 그만큼 많이 쓰이는 공법이기도 합니다.
이 공법은 티비엠보다 공사비가 저렴하여 경제성과 효율성은 좋지만 폭약으로 발파하기에 낙반사고의 위험이 크고 분진이 발생해 작업 환경이 좋지 않으며 발파 시 소음과 진동이 발생하여 민원 발생도 많고 인근 건물의 균열 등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이 복잡하고 기계가 많이 사용되기에 굴착 속도도 느립니다. 지금까지 바다 밑에 터널을 뚫어버리는 TBM 장비에 대해 알아보고 기존 재래식 발파 공법이랑 장단점에 대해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터널을 통과할 때마다 뭔가 공통점을 발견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터널은 모두 둥근 모양인데요. 왜 하나같이 터널은 둥글까요? 디자인이 이쁘거나 만들기 쉬워서가 아니라 여기에는 공학적 이유가 숨겨져 있는데요. 거대한 산속을 통과하는 터널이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둥그런 아치 구조에 있습니다. 아치는 구부러진 곡선 구조를 말하는데요. 아치 구조는 위에서 누르는 힘을 곡선을 따라 아래로 분산시켜 하중을 줄여주기 때문에 예부터 구조적으로 우수한 건축 기법으로 손꼽혔습니다. 내부가 뚫려있는 터널이 산의 무게를 거뜬히 버틸 수 있는 건 터널 위에 쌓여있는 흙과 암석의 무게를 아치 구조를 통해 밑으로 내려 바닥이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원리를 공학 용어로는 아칭 효과라고도 부릅니다. 만약 터널이 사각 구조였다면 평평한 천장에 하중이 집중되어 균열이 발생하고 무너질 우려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릴 적 바닷가에서 두꺼비 집이나 모래성을 만들어 본 적 있으시죠? 동그랗게 만든 두꺼비 집은 손바닥으로 세게 두드려도 잘 깨지지 않는 반면 네모 반듯하게 쌓은 모래성은 손바닥으로 살짝 누르기만 해도 쉽게 무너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터널 외에도 아치 형태는 다리나 건물 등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우리 몸의 무게를 견디는 발바닥도 아치 모양으로 되어 있고 장기를 보호하는 갈비뼈도 아치 형태입니다. 터널 주변 고속도로를 살펴보면 비밀의 계단 같은 게 있는데요. 심지어 안전해 보이지도 않고 굉장히 높아서 사용하기 겁날 것 같은 외형을 띠고 있습니다. 차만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에 있는 저 계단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안전점검용 계단인데요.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보는 터널은 보통 산악터널입니다. 즉, 산을 깎아 터널을 만들기 때문에 이 계단을 통해 터널의 상단에 접근해서 비탈면이 안전한지 파손된 곳은 없는지 안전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해저 터널을 만드는 방법과 터널 구조의 원리에 대해 아시게 되셨는데요. 앞으로 터널을 두려움 없이 통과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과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